안녕하세요. 캐나다 벨빌에서 온 김보람입니다. 저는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대하든지 저만의 기준대로 살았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제 기준대로 되지 않을 때에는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아 급기야 병까지 생겼는데요. 그랬던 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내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대로 살며 참된 자유와 기쁨을 누리게 된 간증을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저만의 확고한 기준을 가지고 살았는데요. 이런 저로 인해 가장 많은 피해를 본 사람은 바로 제 가족이었어요. 부모는 부모니까 아들인 나에게 이 정도는 해줘야지. 동생은 동생이니까 오빠인 나에게 이 정도는 해줘야지 생각했어요. 초등학교 때 일이었는데요. 부모님께서 저와 동생에게 자전거를 한 대씩 사주셨어요. 그런데 실수로 제 자전거를 잃어버린 거예요. 하루는 엄마가 우리에게 심부름을 시키셨는데요. 저는 아무렇지도 않게 동생의 자전거를 타고 동생은 그냥 뛰어오게 했어요. 얼마 가지도 않는데 동생은 땀을 뻘뻘 흘리며 아, 오빠 내 자전거 내가 타면 안 돼? 하는 거예요. 하지만 저는 뭔 헛소리야, 빨리 뛰기나 해 하며 동생을 다그쳤어요. 물론 동생의 자전거였지만 제 기준엔 오빠인 저에게 동생이 양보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했거든요. 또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음악을 굉장히 좋아했는데요. 하루는 바이올린이 너무 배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 한 달 수입의 2배 정도 되는 바이올린을 사달라고 떼를 썼어요. 부모님께서는 어쩔 수 없이 바이올린을 사주셨는데요. 하다 보니까 어깨랑 턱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그만뒀어요. 그런데 이번엔 플룻이 좀 땡기더라고요. 부모님께 또 악기를 사달라고 졸라서 배우기 시작했는데요. 이번엔 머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그만뒀어요. 그런데 얼마 후 또 피아노에 확 꽂혀버려서 배우기 시작했는데요. 이번엔 선생님이 가르치는 방식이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뒀습니다. <laughs> 이렇게 저는 집안 형편이나 부모님의 입장은 생각하지도 않고 부모니까 아들인 나에게 이렇게 해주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이런 제 기준은 다른 사람들에게 뿐만 아니라 저 자신에게도 적용되었는데요. 제가 목회자 자녀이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목회자 자녀는 모든 일에 모범이 되어야 했어요. 단정한 복장, 항상 웃는 얼굴, 예의 바른 인사는 기본이었고요. 수요 예배, 새벽 예배, 어린이 예배, 청소년 예배, 성가대, 조장, 성경 암송대회, 워십댄스팀, 찬양팀 등등 교회에서 하는 것이라면 가리지 않고 다 참여했어요. 몸은 힘들고 마음은 지쳐갔지만 목회자 자녀에게 이 정도는 당연한 거죠. 밖에서는 부모님 말씀 잘 듣는 아들, 착한 오빠로 보이는 것도 중요했어요. 하루는 집에서 동생과 한바탕 싸웠는데요. 동생이 교회에 와서도 계속해서 얼굴을 찡그리고 있는 거예요. 저는 동생을 불러 아무도 없는 곳으로 가서 야, 너 얼굴이 왜 그래? 교회에서까지 그럼 되겠어? 하면서 화를 냈어요. 그런데 갑자기 문이 확 열리는 거예요. 곧바로 저는 웃는 얼굴로 표정 관리하며 그리고 왔다 인상 펴라 하고는 찬양을 흥얼거리며 그 상황을 빠져나왔어요.
이렇게 많은 일들을 하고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교회 어르신들의 귀여움을 받으며 자랐고 역시 김 목사님 아들답네 라는 칭찬을 들을 때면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작스럽게 부모님께서 독일로 선교사 파송을 받아 이민을 가게 되었어요. 저에게 목회자 자녀로서의 기준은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학교에서도 모범이 되는 학생이었기 때문에 성적도 항상 상위권이었는데요. 독일로 가면서 하루아침에 반에서 꼴찌가 되어버리는 어이없는 일이 일어나고 말았어요. 독일어는 발음이 영어와 달라서 제 이름을 보람이라고 희한하게 불렀는데요. 하루는 수업 시간 중간중간에 제 이름이 자꾸 들리는 거예요. 뭔가 제 흉을 보는 것 같아서 굉장히 불쾌했는데요. 나중에 알고 보니 프로그램이란 단어를 독일어로 Programm이라고 말한 것이었는데 제 이름으로 착각했던 거였어요. 이름도 못 알아듣는 제 모습은 정말 비참하더라고요. 비록 학교 성적은 바닥을 쳤지만 그래도 저는 목회자 자녀로서 신앙만큼은 나쁘지 않다는 자부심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제 마지막 자존심이었던 신앙조차도 흔들리는 사건이 터졌습니다. 학교에서 쉬는 시간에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는데 한 친구가 저에게 야, 우리 반에도 동양인이 한 명 있는데 걔는 교회를 매주 나간대. 기도도 맨날 하고 성경이랑 하나님 뭐 이런 것도 다 믿는데 완전 미친 거 아니야? 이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너무 당황했어요. 여기서 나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 미친 사람 취급을 받을 것 같았어요. 황급히 그 자리를 피한 것 외에는 무슨 말을 했는지조차 기억이 나지 않는데요. 그 일이 있은 후로 학교에서 제가 목회자 자녀라는 것은 물론이고 교회에 다닌다는 것조차도 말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주일날 친구들이 놀자고 할 때면 집에 일이 있거나 바쁘다는 핑계를 댔고요. 성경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기만 해도 그 자리를 피했습니다. 학교 공부가 힘들 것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 예상했던 부분이었지만 나름 괜찮다고 생각했던 신앙이 흔들리는 것을 보면서 제 자신이 너무 한심스러웠고 미칠 듯이 화가 났어요. 스트레스가 극에 달하던 어느 날 저녁 시간이었는데요. 아버지께서 식사 기도를 마치시자마자 으아 하고 소리를 질렀어요. 깜짝 놀란 가족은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물었지만 아무것도 아니에요 대답하며 태연하게 밥을 먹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시도 때도 없이 소리를 질러대며 감정 조절이 불가능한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물을 마시는데 자꾸만 입술 한쪽으로 물이 흐르는 거예요. 왜 그러나 봤더니 오른쪽 입술이 잘 움직여지지 않더라고요. 며칠이 지나자 오른쪽 입술뿐만 아니라 오른쪽 얼굴 전체가 움직이지 않는 안면신경마비로 번졌는데요. 눈이 잘 감기지 않아서 안대를 쓰고 자야 했고 빨대 없이는 아무것도 마실 수가 없는 상태에 이르렀어요. 병원에서 피검사, MRI, 심지어 척수검사까지 했는데 아무런 이상이 없었고 원인은 스트레스라는 결과가 나왔어요. 결국 2주 동안 증상이 완화될 때까지 병원에 입원해 있었습니다.
이런 제 모습을 어떻게든 고쳐보기 위해서 많은 수련회에 참석했어요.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하다 보면 왠지 믿음이 좋아지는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수련회가 끝나면 또다시 예전의 이중적인 모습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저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 믿음이 좋아지게 해주세요. 누구에게나 당당히 크리스찬임을 드러낼 수 있도록 제 인생을 뒤엎어버릴 만한 결정적인 한 방을 보여주세요. 그럼 정말 제대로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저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경험했던 수많은 기적들 중에 단 하나라도 경험한다면 평생 주를 위해 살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아무리 열심히 기도해도 제가 원했던 그 결정적인 한 방은 없었고 이중적인 생활이 계속되다 보니 나중에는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긴 한 건가? 라는 의심까지 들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헤매던 당시 엄마는 심각한 우울증을 앓고 계셨는데요. 몇 년 동안 엄마의 밝은 모습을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랬던 엄마가 춘천 한마음교회 수련회에 다녀오시고 나서 얼굴이 너무 밝아지신 거예요. 그러면서 저에게 여름 수련회에 참석하라고 강력하게 권하셨고 그렇게 저도 한마음교회에 가게 되었습니다. 수련회 첫날 예배가 끝나고 숙소로 갔는데요. 같이 계시던 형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넌 예수님 믿니? 저 모태신앙이고요. 목회자 자녀예요. 그랬더니 형은 바로 예수님을 어떻게 믿냐고 물으셨어요. 갑작스런 질문에 우물쭈물하고 있는데 형이 사도행전 17장 말씀을 찾아주시면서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증거가 있는데 그게 부활이라는 거예요. 어? 증거가 있다고? 처음 들어보는 말이었는데요. 들으면 들을수록 논리적으로 너무 잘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걸리는 게 있었어요. 분명히 이게 맞긴 맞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조금씩 답답해지더라고요. 그런데 형들은 이미 들은 부활 얘기만 계속하는 거예요. 자그마치 3시간 동안이나요. 아니, 부활로 믿을 수 있다는 건 알겠는데 아무것도 안 느껴지는 걸 나보고 어쩌라고요. 답답해서 미쳐버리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자 옆에 계시던 형이 말씀 한 구절을 찾아주셨어요. 고린도전서 1장 21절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라는 부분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순간 답답했던 마음이 뻥 뚫리는 것 같았어요. 아, 감정을 통해서 믿으려는 것이 세상의 방법이었구나. 이걸로는 절대 하나님을 알 수 없는 거였구나. 그러자 증거라는 말이 새롭게 다가왔어요. 증거는 누군가의 생각이나 개인의 감정이 조금도 들어가지 않은 사실 그 자체가 바로 증거였어요. 내가 느껴지든 느껴지지 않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사실이었어요. 그리고 이 사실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어요.
느낌이 오기를 바라는 마음을 내려놓고 부활이라는 사건을 보는데 그제서야 알겠더라고요. 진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구나. 부활하신 예수님은 진짜 하나님이시구나. 그런데 부활이 확실히 믿어지니까 제 모습이 보였어요. 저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조차 믿지 못하는 자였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교회에서 했던 일들은 누구를 위한 것이었지? 아, 다 나를 위한 것이었구나. 내 기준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했던 것이었구나. 그런데도 저는 뻔뻔스럽게 하나님 앞에서 따지고 있었어요. 하나님, 저 신앙생활 열심히 했잖아요. 교회에서 찬양팀 성가대로 앞장서서 봉사하고 수많은 수련회에 가서 열심히 하나님을 찾았잖아요. 제가 뭘 더 해드려야 만족하시겠어요? 다른 걸 구한 게 아니라 믿게 해달라고 한 거잖아요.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이제는 뭔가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말로는 하나님을 믿고 싶다고 하면서 철저하게 나만 생각하는 중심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특별히 잘못한 것은 없다고 생각하면서 항상 다른 사람들을 판단했어요. 성경을 읽으면서도 이스라엘 백성과 예수님의 제자들의 믿음 없는 모습을 볼 때면 한심하다고 생각했어요. 특히 수많은 기적들을 경험했으면서 예수님을 저주하며 부인한 베드로는 저로서는 도저히 납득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제가 예수님께 지은 죄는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무서운 죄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저에게 믿을 만한 증거로 부활을 주셨던 거예요. 전능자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건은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엄청난 사건이었어요. 내 힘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을 희생하면서까지 주신 사랑의 선물이 바로 부활이었어요. 그런데 저는 그 부활을 눈앞에 두고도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는다고, 내가 원하는 그 한 방은 이게 아니라고, 왜 내가 달라는 것을 주지 않냐고 버럭버럭 대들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루신 부활인데 아무것도 아닌 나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식은땀이 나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무시하며 살았구나. 하나님의 마음을 사정없이 짓밟고 있었구나. 부활이라는 증거를 주셨는데도 예수님을 믿지 않았구나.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저에게도 회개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셨던 것처럼 저에게도 이제는 믿을 수 있겠느냐, 이제는 내가 너의 주인이 되어도 되겠느냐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하나님, 저를 사랑하셔서 부활이라는 증거까지 주셨는데도 내 방법만 고집하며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내 기준에 맞지 않는다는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일을 무시했습니다. 내 기준대로 살면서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으니 삶의 모든 것의 기준이 나에서 예수님으로 바뀌었어요. 나만의 기준에 사로잡혀 보지 못했던 것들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게 되니 모든 것이 달라 보였습니다. 저는 여전히 모든 예배에 참석하고 찬양팀, 교사, 번역 등 여러 가지 크고 작은 교회 일들을 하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제가 정한 목회자 자녀로서의 기준 때문에 모든 일을 의무적으로 해서 부담이 되고 힘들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임을 알게 되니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감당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저는 오빠한테 이 정도는 해줘야지 라는 기준으로 항상 동생에게 무언가를 요구했는데요. 이제는 동생을 배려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저희는 지금 같은 대학을 다니며 자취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하루는 동생이 심한 목감기 때문에 밤새 기침을 했다는 거예요. 저는 학교에 가서도 걱정이 되어서 전화를 했더니 나아지기는커녕 오히려 더 심해져서 아직까지 침대에 누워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제 수업까지 빼가면서 바로 약과 목캔디를 사서 집으로 향했습니다. 동생이 완전 감동하더라고요. 부모님께도 말도 안 되는 요구만 하고 무언가를 같이 하는 것은 질색이었는데요. 이런 부모님과의 관계도 달라졌어요. 엄마는 건강을 위해서 산책을 자주 나가셨는데 저와 같이 가기를 원하셨어요. 하지만 재미도 없고 운동도 안 되고 대화만 해야 하는 산책은 저에게 고문과 같았는데요. 이제는 엄마와 함께 걸으면서 힘든 일도 기쁜 일도 나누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대화하다 보니 2시간이 넘도록 산책을 해도 시간 가는 줄을 모르겠더라고요. 저에게 일어난 가장 큰 변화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다는 것인데요. 나만 알고 경험할 수 있는 느낌이나 체험이 아닌 모든 사람에게 주신 객관적인 증거, 부활이 있기 때문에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다시 독일로 돌아간 후 더 이상 크리스찬임을 숨기지 않고 당당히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한 친구가 저에게 와서 예수님에 대해 묻는 거예요. 전 같았으면 대충 얼버무리고 넘어갔을 텐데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제가 그 친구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더라고요. 한 시간이 넘도록 담대하게 예수님의 부활을 선포했고 마지막으로 그 친구에게 Die Auferstehung Jesu Christi ist der Beweis, dass er Gott ist. 예수님의 부활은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증거야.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저는 독일을 떠나 캐나다로 가게 되었는데요. 캐나다는 독일 못지않은 개인주의와 자기 자신의 기준이 뚜렷한 나라였어요. 더군다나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할 수 있는 개인적인 신앙에 대한 이야기는 모두가 꺼려하는 분위기였어요. 하지만 저는 이곳에서도 계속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루는 어느 대학생 형과 대화를 할 기회가 있었어요. 생명과학을 전공했던 이 형은 사람들을 단지 걸어다니는 세포덩어리로 여기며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완전히 부인했는데요. 저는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일이 역사적인 사실이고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을 수 있다고 말해주었어요. 그러자 그 형은 누구도 나에게 이런 말을 해준 적이 없어 라고 하면서 이걸로 삶을 바라보는 관점이 바뀌겠다고 하더라고요. 부활의 증거에는 그 어떤 이론이나 기준도 무너뜨리는 놀라운 능력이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다니는 교회에는 캐나다에서 태어나고 자란 2세 아이들이 많은데요. 그 당시 저에게 영어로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굉장히 부담이 되는 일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아이들을 보니 오직 복음을 들려줘야겠다는 사명감으로 불타올랐습니다. 매주마다 아이들에게 말씀을 전하게 되었는데요. 아이들이 부활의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 게임이 저의 우상이었습니다. 이제는 예수님만 주인으로 믿기 원합니다. 라는 고백을 하는데 너무 기쁘더라고요. 사실 캐나다에서 살고 있는 아이들은 자신이 크리스찬임을 밝히기가 쉽지 않은데요. 왜냐하면 기독교가 동성애를 죄라고 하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동성애를 지지하는 교육을 받고 자란 아이들에게는 동성애가 성경을 믿지 못하게 하는 큰 걸림돌이에요. 하지만 부활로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알려주고 동성애도 세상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아야 한다고 말해 주었어요. 아이들은 부활의 증거를 통해 문화와 교육으로 생긴 고정관념을 깨고 하나님의 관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저는 나만의 기준이라는 틀에 갇혀서 눌리고 포로된 삶을 살았는데요. 예수님께서 저의 주인이 되셔서 하나님의 기준으로 변하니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참 자유를 누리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사명만을 바라보며 독일, 캐나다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곳이라면 전 세계 어디서든지 부활의 증인으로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